자, 빨리 모자 잘 쓰고. 또 얼굴 나오게요. 자, 오늘 뭐를 할 거냐면, 자, 미분계수 할 거야. 자, 미분계수. 자, 미분계수. 상윤이는 처음 듣는 거야, 지금 미분계수가.
예.
그치? 근데 한준이는 미분계수 들어본 거지.
네.
어. 자, 그럼 이제 대답을 조금 아는 대로 해주면 더 좋아. 자, 미분계수 할 건데 지금 니네가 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함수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망했구만.
함수. 이 함수 안에 무슨 함수가 있어? 무슨 함수가 있냐면 연속 함수가 있어.
연속.
이 연속 함수 안에 무슨 함수가 있냐면 미분 가능 함수가 있어.
미분 가능.
드디어 이제 미분이란 단어가 나와. 미분 가능 함수. 그렇다면 아무 함수나 미분이 되는 게 아니라 미분 가능 함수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음, 네.
근데 연속 함수다 하는 거는 자, 우리가 x가 a에서 연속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니? 연속 조건이 뭐였니?
함수값 존재, 극한값 존재, 함수값
그렇지. 함수값이 뭐하고 존재하고 그 다음에 뭐가 존재하니?
존재.
극한값이요.
그렇지. x가 a로 한없이 갈 때, x가 a가 아니면서 x가 a로 한없이 갈 때 fx가 어디로 가는지에 대한 값이 존재하고, 그치? 근데 이 존재하는 것이 함수의 극한의 존재 여부는 뭐하고 뭐를 판단해야 된다 그랬어?
우극한, 좌극한.
우극한하고 상윤아 뭐?
자극한.
좌극한을 판단해야 돼. 알았니?
어,
그래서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함수 값으로 가. 그래서 이게 같아진 함수 값이랑 극한이.
네.
그러면 x는 a에서 뭐다?
연속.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연속 함수 우리가 연속 조건 같이 연결시켜줘요. 그래서 너네가 지금 여적 열심히 뭐 한 거냐면 극한에 대한 걸 공부한 거야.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함수 값하고 함수의 극한값은 같은 말이야? 틀린 말이니?
틀려요.
아, 훌륭해. 틀려.
네.
다른 말이야. 알았지?
네.
그래서 언제 같다고 얘네 둘이? 함수값하고 함수의 극한이 언제 같다고?
연속일 때.
그렇지. 연속일 때. 와우. 좋았어. 자, 그랬을 때 이 연속 함수 안에 무슨 함수가 있다?
미분 가능.
미분 가능 함수가 있어. 자, 그럼 함수에 대한 거를 연결시켜서 니네가 미분계수까지 가볼게. 봐봐. 자, y는 fx라는 뭐가 있어? 자, 이제 함수 그래프를 볼게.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다고 할게. fx야. 자, A. 자, 대응된 값이 A, 여기가 FA야. 자, 그 다음에 봐. B, FB야. 자, 여기는 FB, 여기가 0, 이렇게 돼서 여기가 B야. 자, 여기서 평균 변화율이라는 말이 있어. 자, 평균 변화율. 뭐냐면 얘가 델타 X분의 델타 Y가 평균 변화율이야. 그럼 델타가 뭐냐면 이거 difference 차이를 갖다 우리가 D자, D 있지, D, difference 차이. 요 차이, A하고 B 차이를 말해주는 거거든, X. 그래서 델타 X라는 말은 무슨 말?
예?
이게 무슨 말이라고?
차이요, 차이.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 이 차이지. A에서 B까지의 차이를 델타 X라고 하거든, 이거를.
네.
그래서 얘를 X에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증가량이라고 얘기해. 자, 델타 X가 뭐라고?
X의
증가량.
X의 증가량 분의 델타 Y는 뭐야?
증가량이요. Y의 증가량.
Y의 증가량. 그래서 B-A분의 FB-FA가 바로 평균 변화율이야. 다시 델타 X분의 얘가 뭐야? 델타 Y지. 델타 X분의 델타 Y가 뭐라고?
평균 변화율이요.
평균 변화율이야.
네.
그러면 B-A가 델타 X이기 때문에 B는 무슨 값을 가져, 한준아?
그거요.
대답해줘봐.
저 A를 저쪽으로 옮겨요.
B-A. 그럼 뭐야?
오, 저거.
대답해줘.
델타 X 플러스 A요.
그렇지. A 플러스 뭐다?
델타 X.
델타 X야.
그걸 말 못하네.
이걸 말해야지.
내가 델타 몰라서 못 말했다.
어? 그러면 이 B가 뭐냐면 F, B가 뭐야?
예리하네.
B가 A 플러스 뭐야 지금? 델타 X 마이너스 FA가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델타 X.
알겠니?
네.
얘가 뭐라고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이요.
얘도 뭐라고?
평균 변화율이요.
이게
평균 변화율이요.
평균 변화율이요.
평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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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율이요.
변화율이요.
그렇지. 이 식을 알고 있어야 돼. 근데
네.
네.
그러면 잘 봐. 이 평균 변화율이 델타 X분의 델타 Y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지. 넌 알지 이거 지금.
알죠?
응, 얘기해봐.
예?
너 지금 아는 거 얘기해보라고.
아는 거 평균 변화율이요.
평균 변화율이 델타 X분의 델타 Y인데 B-A분의 FB.
네. 아, F prime A.
아!
하하, cute.
그게 아니지. 어디 거기서 지금 F prime A가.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얘야.
얘야, 잠깐만, 너 빨리 모자 똑바로 써. 모자 똑바로 쓰고 잘 봐. 평균 변화율이 F prime A가 아니거든.
어, 바뀌었어요?
아니거든. <laughs> 평균 변화율이 F prime A가 아니라고. 선생님이 지금 델타 X분의 델타 Y, 즉 B-A분의 FB-FA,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얘기잖아, 이거.
음,
기하학적 의미, 도형에서 기하학적 의미가 있어.
음.
뭐야?
기울기.
그렇지. 어떤 기울기야?
접선.
A,
접선의 기울기?
아, 직선의 기울기 임마, 이씨.
A, 말 이쁘게. B, FB에서 두 점을 지나는 뭐야, 얘가?
직선.
직선의 기울기야.
네.
A, FA랑 B, FB 두 점을 지나는 뭐라고 얘가?
아, 그렇네.
두 점을 지나는 뭐라고?
직선의 기울기.
직선의 기울기. 그래서 평균 변화율을 선생님이 직기야 이렇게 얘기하잖아. 직기.
직기.
직선의 기울기.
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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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기.
그렇지. 직기. 그러면 지금 좀 전에 네가 말한 F prime A가 뭐니?
접기.
그렇지. 접기인데 그게 바로 뭐냐면 평균 변화율을 극한값 구하는 거야.
평균 변화율 극한. 어,
Limit. 자, 잘 봐.
어.
델타 X, 즉 B 마이너스 A가, 즉 B가 한없이 A로 갈 때, 그러면은 델타 X는 어디로 가겠어?
네. A로 갈 때
B가 A로, B 마이너스 A가 델타 X잖아? 그러니까 B가 한없이 A로 갈 때 델타 X는 어디로 가니?
이거 정말.
B가 A로 간다고, A로.
네.
네.
그럼 A 빼기 A가 어디로?
0으로 가죠.
그렇지. 얘가 어디로 간다고? 0으로 간다고, 한준아.
0.
네가 지금 아까 말한 F prime
오.
0.
A가 자, 여기서 나오는 거야.
와.
자, B 마이너스 A 분의 FB 마이너스 FA, 얘가 바로 F prime A, 즉 뭐다 얘가?
와.
미분 계수란 말이야.
미분 계수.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 미분 계수란 말이야.
이거 미분 계수가 아니에요?
얘는 아니지. 식이 어떠니? 다르잖아 지금. 다르니 같으니 얘네 둘이. 한준아, 얘네 둘이 같으니 다르니?
달라요, 달라요.
다르단 말이야. 알았어?
네.
이해돼 지금 이거?
네.
완전 달라. F prime A는 limit B가 A로 갈 때 B-A분의 FB-FA, 얘가 바로 미분계수야. 미분계수는 다른 말로 변화율이라고 그래 얘들아.
얘를 순간 변화율이라고 얘기도 해.
변화율.
그러면 순간 변화율하고 평균 변화율은 같은 말이 아니야, 얘들아.
순간.
이거 다른 말이야, 둘이.
예.
알았어?
예.
네.
그럼 델타 x는 어디로 간다고?
0.
0으로요.
그럼 얘가 델타 x분의 f의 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가 바로 뭐다? f prime a라는 거야. 즉 얘가 미분계수야. 자, 그러면 이 미분계수의 의미가 뭐냐는 거야. 기하학적 의미. 니네가 아까 미리 다 얘기했어. 기하학적 의미가 뭐냐면 잘 봐. B가 어디로 가?
B요?
이 B가 어디로 가 지금?
A로 가죠.
A로 가지.
네.
한없이 A로 가지.
네.
그럼 얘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이게 이렇게 가면서 이 순간의 변화. 이게 바로 뭐야?
접선.
그렇지. 접선이야, 접선. 한준아, 좀 집중해봐.
네.
인정.
저 계속 보고 있었는데.
보고 있었니?
네.
근데 왜 너 계속 이쪽을 보는 것 같지? 얘를 봐야 되는데. 이게 접선이라고, 접선. 그럼 F prime A가 뭐라고?
어, 접선.
뭐에? A, FA에서 접선의 기울기야. 접선의 기울기. 무슨 말인지 알아? 얘가 뭐라고? 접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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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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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기야, 접기. F prime A는 얘들아. F prime A는 뭐라고?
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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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선의 기울기야.
접기. 접기.
알겠지?
네.
접기.
자, 여기서 너네가 이제 하나 뭐를 알고 가야 되냐면, 자, 잘 봐.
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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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균 변화율 내 극한이 미분계수, 미분계수는, 자, 평균 변화율은 직선의 기울기고, 미분계수는 접선의 기울기야.
예.
다르다. 알았니?
네.
네.
자, 그래서 너네가 한번 잘 봐봐. 어떤 함수가 있냐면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어.
음.
자, 이런 함수가 있는데 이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자, 얘가 a, fa라는 점이잖아. 자, 이걸 y는 fx 이렇게 얘기할게. 이제 진우도 들어. a, fa야 이게. 그럼 이 접선의 기울기가 뭐야?
F prime A.
f prime a라고 했어. 그치?
네.
그럼 잘 봐. 이 지점에서도 접선의 기울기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여기도 접선의 기울기 나와. 여기에도 접선의 기울기 나와. 여기에도 접선의 기울기 나와. 여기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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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도 나와, 여기도 나와.
오호호. 예측샷 뭐야?
엄청 많아. 그치?
네.
그럼 매번 F prime A, F prime A 이렇게 구할 수 없지.
없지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얘를 어떻게 하면 좋냐면 F 엥?
그래프를 펴요.
네? 아, 그거 무슨 발상이냐, 그거.
야, 진짜. 그러니까 나 지금 그 얘기는 안 들은 걸로 할게. F prime X를 구하면 돼.
와.
자, 지금 잘 들어, 진우도. 여기 이제 들어갈 거야. 잘 봐, 상윤아. F prime A 매번 접기를 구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자, 접기 구하는 식이 뭐라 그랬어?
F prime.
접기 구하는 식 F prime A거든.
접기.
이 F prime A 구하는 식이 지금 요 식이란 말이야. 얘들아, 요거 갖고 구하는 거야.
네.
근데 실제로 이 식을 쓰는 게 아니라 조금 다른 식을 쓸 거야. 그러니까 델타 X 대신에 H를 쓰는 거야. limit H가 0으로 갈 때 똑같아. 델타 X 자리에다 H를 써줄 거야. F의 A 더하기 H 마이너스 FA 이렇게. 이해되니? 얘가 F prime A란 말이야.
네.
그리고 B 자리에다가 뭐를 써줄 거냐면 X를 써줄 거야. 여기다. B 자리에다. 그래서 여기가 뭐야? limit X가 A로 갈 때 이 X가 뭐라고 여기서?
B.
요거. 요 자리.
네.
B B B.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FA가 바로 F prime A다. 이렇게 하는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뭐를 구하냐면 봐봐.
네.
Fx가 선생님 좀 빨리 구해볼게. 2x제곱 플러스 4x라는 식이 있어. 이차함수지.
네.
1,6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구하라. 아니면 1,6에서의 미분계수 구하라. X는 1에서 미분계수 구하라. 이렇게 니네한테 문제를 던져.
네.
그럼 이걸 어떻게 푸는 거냐면 뭐로 푸냐면 얘로 푸는 거야. 상윤아. 얘로 푸는 거라고. 왜? F prime 접선의 기울기가 아니면 x는 1에서 미분계수가 F prime 1이란 말이야.
그렇죠.
이해돼?
음.
그렇습니다.
이해돼? F prime 1이야.
네.
그래서 F prime 1이 얼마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 더하기 h 마이너스 f1을 구하는 거지.
네.
그러면 잘 봐. F의 1 더하기 h는 여기 식에다 대입이야. 2의 1 더하기 h 제곱 플러스 4의 1 더하기 h야. 그 다음에 f1은 뭐야? 2x 제곱 플러스 아니 sorry.
6.
여기다가 1 대입하면 뭐가 돼? 2 더하기 4에서 6이 돼.
6.
요 녀석을 빼주는 거야. 지금 빼주는 거야. 됐니?
네.
그러면은 얘가 2h제곱 플러스 4h 플러스 2 더하기 4 더하기 4h야. 이렇게. 보여 안 보여? 그럼 2 더하기 4를 지금 빼주는 거야.
보여요.
이렇게. 자, 그러면 h분의 얘가 잘 봐. 2h제곱 플러스 8h가 되면서 얘가 무슨 꼴이 되니? 이 극한이.
은꼴.
잘 봐. 무슨 꼴, 한준아.
은꼴이요, 은꼴.
그러니까 0분의 0이 되니까 얘가 없어져. 이렇게 약분이 돼. 그러면서 이 0을 여기다 대입하면서 극한값이 얼마 나와 지금? f'1이 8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미분계수도 뭘 가지고 지금 구하는 거야?
음,
극한을 구하는 거야 지금. 얘가 8이야 8. 그러면 f'1이 8이란 얘기는 1,6에서의 접기가 얼마라는 거야?
8.
8이라는 거야.
네.
그래서 너네가 y-6은 8의 x-1에서 접선의 방정식도 구할 수가 있어. 바로 구할 수가 있어. 알겠지?
와우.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 그럼 매번 이렇게 f'1을 구할 수가 없잖아?
네.
네.
너 고개 이렇게 모자 좀 이렇게 해봐.
네?
너 보고 있는 거 맞아?
아, 보고 있는데요.
잘 봐. 그럼 뭐 구한다고? 얘를 구하는 거야. f'x를.
네.
알았니?
네.
그럼 봐.
네.
Fx는 잘 봐. 좀 전에 했던 2x제곱 플러스 4x라는 애를 f'x를 구하면 이때의 a, 즉 여기 요 좌표에 있는 x좌표를 여기다 다 대입을 하면은 f'a 쭉쭉쭉쭉쭉쭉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 미분계수 접기가 막 나온단 말이야.
네.
그랬을 때 얘가 그러니까 선생님 말로 말하면 접선의 기울기 공장, 미분계수 공장, 얘를 다르게 말하면 정확하게 말하면 얘가 뭐냐면 도함수야 얘들아. 이게 뭐라고?
도함수.
도함수요.
뭐라고?
도함수요.
도경수가 아니고 도함수. <laughs> 선생님 농담한 건데.
도경수.
아, 도경수.
엑소? 엑소 도경수?
도경수, 엑소 도경수요?
엑소
연기 잘하는.
와.
걔 이번에 저기 맞아, 맞아, 맞아.
와, 진짜 내 배꼽 어디 갔노? 와, 내 배꼽 어디 갔노?
<laughs>
예.
반응이 제일 좋네 여기가.
예.
애들 도경수 모르더라. 자,
와.
아니, 도경수를 몰라?
도경수를 어떻게 몰라.
도경수를 몰라?
그러니까 내 말이.
와, 지금 내 배꼽 훔쳐갔는데, 진짜 이거.
자, 어쨌든 도경수 동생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도함수야, 도함수. 얘가 뭐라고?
네.
f'x 뭐라고?
도함수요.
도함수.
도함수요.
여기에 숫자 들어가 f'a는 뭐라고?
미분계수요.
말해줘.
미분계수요.
한참 f'a가 뭐라고?
미분계수.
미분계수요.
미분계수 공장이 뭐라고? 도함수.
도함수요.
도함수.
그럼 이 도함수를 구하는 것이 미분이야. 이게 미분한다 그러는 거야, 상윤아.
오, 와우.
Fx에서 f'x를 구하는 것을 뭐라고 얘기한다?
미분한다.
미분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네.
그러면 f'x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자, 어디다 대입하면 너네가 구할 수가 있냐면 좀 전에 여기 이 a가 있던 자리에다가 x를 갖다 놓으면 구할 수 있어.
네.
자, 이해되니 지금?
네.
넵.
네.
이해되니?
네.
네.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하면 구할 수가 있어.
오.
이해돼 무슨 말인지?
네.
네.
그러면 이 f의 x 더하기 h를 상윤아 봐.
보고 있습니다.
한준아 봐.
네.
h제곱 플러스 4에 x 더하기 h를 해.
네.
진우 이거 했니?
네.
2h제곱 플러스 2hx야 4hx 플러스 x제곱 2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h 이렇게 나와. 여기까지 되지?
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fx 즉 2x제곱 플러스 4x를 빼줍니다. 여기서. 자, 이거 빼주면 얘네 둘이 없어지잖아. 2x제곱 더하기 4x. 얘도 무슨 꼴이 돼?
그렇죠.
음꼴 돼.
응, 꼴.
h로 묶으면 2h 더하기 4x 더하기 4가 돼. 이렇게. 그래서 없어지면서 약분되면서 h0 대입하니까 뭐가 나왔어 지금?
H 0 대입. 4.
마이너스 더하기.
뭐 나왔어? 4x 플러스 4.
4x.
얘가 f prime x야 얘들아.
음,
그럼 좀 전에 구했던 거 여기다 1 집어넣어봐.
저거 X.
음,
1,6에서 8 나와 안 나와? 나와.
나와요.
이렇게 구하는 거야. 얘를 뭐라고 얘기해?
도함수.
의 정의라고 얘기해.
의 정의.
이게 도함수 정의야. 이 식이.
노정의.
음,
이게 도함수 정의야. f prime x y 다시 dx분의 dy 다 같은 말이다.
네. 음.
이렇게 해서 얘를 구해. 자, 그럼 두 번째로는 f prime x를 뭐 가지고 구하냐면 미분법 갖고 구해. 미분법. 자, 미분법은 어떻게 하는 게 미분법이야? 봐봐. 미분법은 저기 진우 미분법 배웠니?
에,
어디까지 했니 너? 다 했어?
야.
이거 미분하는 거 다 했어?
여기까지 했어요.
아, 됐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진우 말해. 많이 너 이거 어떻게 돼? 이거 미분하면.
제요?
상윤이만 몰라 지금 내가 볼 때 너는 알아 지금
그렇죠.
제요?
한준이.
저는 몰라야 되는 거고.
제요?
얘 어떻게 돼?
뭐 한준이겠지 몰라야 되는.
마이너스 nx. 아, 깔끔하다.
맞아?
아, 나 몰라, 이거.
네가 이걸 어떻게 몰라?
이러면
이거 모르면 안 되지.
이거요?
어, 어, 어.
아, 이거? 이거요? 와, 이거? 이거 말하는 거잖아, 이거. 이거 X, X, N에, X, N에 마이너스요?
이거 미분하라고.
마이너스요?
아유, 너 이거 미분 어떻게 해?
아, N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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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4, 4X, 4X 플러스 4.
응, 이거 어떻게 해서 나와?
네, 지금부터.
얘가 앞으로 나오잖아.
아, 이거 마이너스인 줄 알았어, 이게.
n에. 아니, 마이너스 아니고 미분하라고 이거 미분.
그럼 해봐, 다시.
NX
nx.
끝.
N 마이너스.
여기 n-1이지.
까비다.
아, 뭐야? 아, 이거예요? 이건 몰랐지.
<laughs> 아니 이거 지금 했잖아.
여기도 다 한 차씩 내렸잖아.
하나씩 차수 줄어들잖아. 이 미분법이야 이거.
아, 이거 진짜 아까웠다.
상윤이 알겠지 이거? 그러니까 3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5x 더하기 3을 만약에 미분해라 그러면 이 3을 어떻게 하라고?
네.
이 n을 앞으로 빼듯이 앞으로 빼는 거야.
네.
그러면은 3, 3은 뭐가 돼?
9
9x 뭐가 돼? 제곱 플러스 요렇게 하면
제곱이 되지요. 6x.
에? 2 앞으로 나오면 얘가 2니까.
아, 다 따로 해야 돼요?
아, 2 곱하기 2, 6 이러네.
따로 4x 더하기 뭐야?
4x요, 4x.
얘는 1이니까 앞으로 오면 5고 1 빼기 1이라 x 0승이야.
5. 네.
얘는 어차피 x의 0승이기 때문에 없어집니다. 상수항은 사라져.
아, 어, 네.
1차항 계수는 5만 남고 얘가 바로 f'x 미분한 거야. 알겠지?
네.
자, 여기까지.
오.
됐어.